유리 씨.
네? 아!
<laughs>
제스처 연습 좀.
선생님, 이거 이렇게 얇게 할까요, 옆에는?
제스처 연습하는 거 좀 보여주세요.
언니, 어떡해요?
더 이상 안 하죠?
근데 지금 뭐...
어?
어?
이상하다.
잠깐 이런 느낌.
<laughs>
어떻게 쓰는 거지?
언니, 아니면 이걸 한번 물까요?
아니 왜 그래? <laughs>
나 하면서 리본 풀 거야. 내가 먼저 한다.
봐봐 맨날 맨날.
잠깐만 있어봐. 한번 푸는 모양새 한번 보고.
내가 할 거야.
리본 먼저 묶는 사람이 하기.
잠깐만.
내가 먼저 묶었으니까 내가 할 거야. 왜 편식해? 그냥 먹어.
민주야,
네.
왜 나랑은 저런 거 안 해? 저는 유리한테 저런 면이 있는지 잘 몰랐어요. 이게 저랑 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데 놀랍네요.
이게 뭐라니?
아유. 귀여워요. 아유. 저도 유리랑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리를 아직 잘 모르겠어요.
유리는 저한테만 이러고. 마!
<laughs> 보셨죠?
마!
보셨죠?
야!
보셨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인사했어요. Hi? 야!
야!
나 잘 쓰는 거야 지금?
아니, 못 썼어 엄청.
맨날 둘이 티격태격 하긴 해요.
너 선생님한테 다 해줄 거야.
야! 야! 투정 부리지 마 자꾸.
아니 선생님.
내가 해줄게.
아니 잠깐 손 뭐야?
아니 이거 선생님 고정.
이제 내일 만우절이고 하니까 민주한테 특별한 젤리를 제가 선물해줬거든요. 야, 내가 어제 너한테 특별한 젤리 선물해줬잖아.
맞아.
만우절이라서 준 건 아니고 그냥 민주 보니까 주고 싶어가지고 그 특별한 젤리거든요. 민주가 먹고 싶다고 했던.
제가 한 4개월 전에 먹고 싶다고 했는데 이걸 또 기억을 해주더라고요.
그걸 딱 기억하고 있다가 또 나가서 사가지고 바로 전화해서 민주야 너 어디냐?
진짜 감동이었네.
내가 전화하면은 집 앞으로 나와라.
근데 이게 당당하게 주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뭐 혼자 뭐 꼼짝하고 어쩔 줄 모르길래 얘가 뭐 하러 왔나 했어요.
수고했다. 아, 맞아요. 숨겼어요 제가. 이렇게 막 숨겨서 부끄럽더라고요. 또 선물 주려니까.
그래서 너 뭐해? 이랬더니 뭐 검은색 봉다리를 주는 거예요. 뭐야 이게 하고 받았는데 안에 삼겹살이 들어있는 거예요. 난 고기인가 했는데 젤리더라고요.
민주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모양은 삼겹살인데 맛은 딸기예요.
포장도 삼겹살처럼 이렇게 랩 씌워져가지고 포장돼 있고.
맞아요, 맞아요. 사실 프라이빗 메일에 오늘 만우절이라서 구워 먹는 거 올리려고 지금 아껴놓고 있는 거라.
아, 야, 아이디어 좋다. 나도 좀 줘봐.
너무 좋지?
나 뭘로 장난치지? 나 장난치고 싶어 죽겠는데 장난칠 아이디어가 없네.
<laughs> 넌 아직 멀었어.
아, 삼겹살 그 젤리 해놓고 이거 오늘 구워 먹어야지 이러면서 재밌겠다.
이주원 기다려. 오늘 유주한테 사실 후회를
어떡해. 나랑 먹는다. 나도 보낼래. 내가 사줬으니까 같이 보내자. 나도 장난치고 싶어.
하던지.
빨리 와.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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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소음 소음 소음. 내 얘기 이상한 거 했지? 아니. 뭐 했어? 완전 칭찬밖에 안 했는데. 네 솔직히 말해. 이거 말했지?
아니 내가 숨겨줬는데 내가 귀여운 거 얘기해줬는데 네가 그렇게 여기서 자폭을 하면 어떡해.
아, 이거 말 안 했어.
말 안 했지. 유리 버릇이에요. 유리 버릇.
아, 맞다. 이거 찍어주시겠어요?
뭔데요?
여기 선생님이 엄청 예쁘게 해주셨어요. 지금 여기 엄청 화려하게 해주셨어요.
잘 찍어주세요. 그거 보이기 위해서는 어떤 약간 제스처를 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어. 아!
<laughs> 저한테 얘 연습해요. <laughs> 연습하다가 눈 마주쳤대요.
아, 약간 이런 거 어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있다.
괜찮은데?
내 거잖아.
뭐 니 거래 다.
괜찮다.
언니 좀 유리 좀 말해주세요.
챙을 살짝 쓸어.
챙 살짝 쓸까요?
그렇게.
그러면 시선 이 정도 보고 있다가.
야, 근데 뭘 하든 괜찮다. 그냥 보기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갑자기 너 왜 그래? 너 이상하지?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한번 쓸어봐. 베이지 않게 조심.
잠깐만. 나 순간 약간 3초 정적이었어, 그치?
나 너무 놀랬어. 나 무슨 소린가 했어.
무슨 소리 하나 했어, 얘가.
나 챙이 뾰족한가 했어.
페이니까 조심하래.
베이지 않게 조심하면서 쓸어볼게요. 아니면 내가 품에 널 쓸게.
그래?
유리랑 같이 구워 먹고 있다고.
아, 그래. 유리랑 같이 구워 먹는다, 이렇게.
사실 둘이 고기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언제 사줄 거야?
그럼 언제 사줄까? 아니, 민주 생일 때 고기를 사주기로 했는데
아직도 안 사줬어요.
아직도 안 사준 게 아니라 얘가 다이어트 한다고 좀 이따 사달라고 맨날 미루고 미루고 미룬 거예요.
그건 맞아요. 오늘 화보도 있었고 계속 뭐가 조금 조금씩 많았잖아요. 그래서
민주야, 오늘 먹을까? 응, 인기가요 끝나고 먹자. 그래서 민주야, 그럼 오늘 먹을까? 오늘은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나 오늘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민주야, 그럼 오늘은? 화보 끝나고 먹자. 그러다 제가 지금 지친 거예요.
그럼 이제 다음 주에 먹으면 되겠다. 완벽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다음 주에
지금 오늘이 거의 마지막 스케줄이기 때문에. 넌 내일도 있잖아. 그럼 오늘 먹으면 안 되겠다. 그치?
응.
내일 끝나고 전화해.
나 내일 부산 간다고.
데려가. 아, 데려가기로 해놓고.
뭐라는 거야?
아, 나 지금 나 따라간다고 할까봐 얘 지금 저한테 부산 간다고 미리 얘기 안 했다니까요?
야, 무슨 소리야. 그런 줄 아셔, 그러면.
내가 저번부터 어머니한테 전화한다고 했잖아.
전화해, 전화해. 우리 어머니 전화해.
아니, 전화는 저번에 했는데 얼굴 보고 인사를 못 드렸잖아. 지금 콘서트 때 이후로 뵌 적이 없다고.
아니.
서운해.
아, 진짜 뭐 할 말이 없다.
그러게. <laughs> 아니, 아, 야, 누가 다 먹으래.
너는
<laughs> 야, 누가 다 먹으래.
정말. 야, 내가 다 먹은 거 아니야.
세상에.
나 한 입 먹었어.
정말 아직. 하나, 둘, 셋.
야, 그럼 하트해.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지 말자 그냥.
진짜.
하나, 둘, 셋.
야, 너 손이 하나밖에 없으면 나랑 이렇게 해야지.
야, 방금 너가 이렇게 했으면 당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 나 이렇게 했거든, 얘한테.
이거나 이거나. 됐어. 하나, 둘, 셋.
이거 하자며 네가.
뭐 하자는 거야? 네가 이렇게 해달라며.
방금 네가 이거 하자며.
아.
갈까요?
네.
와, 결국은 못 찍고 끝이네.
진짜 넌 나랑 안 맞아.
어휴.
다르지 마. 야, 둘이가 싸우지 말래. 싸우지 말자.
좋잖아.
전 모발이 좀 센데요. 지금 잦은 염색으로 조금 많이 끊겼지만.
이거 ASMR 약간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뽑았어.
저도 뽑았어요.
아, 좀 센 거 뽑을걸.
시작.
세상에.
제가 이겼어요.
저 진 거예요. 하나, 둘, 유리야!
아! 바람이 이쪽으로 불었어. 타임! 타임!
뭘 해도 안 되네요.
타임! 자, 다시.
할게요. 유리야!
미?
뭐라고 썼어?
이응 지은, 이응 지은?
유리 글씨체 어떡해요? 야, 너 이거 졸면서 썼냐?
야, 진짜 속상해. 아니.
뭐야, 저 이가 힘을 어요?
어머, 얘 뭐래니?
뒷분에? IZ*ONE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위즈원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전 항상 감사해요. 마무리는 훈훈하게.
민지야, 안녕.
난 네가 좋아.